올봄 이상기온 영향으로 밀양 사과 농가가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낙과 피해 보상이 막막했던 농가의 보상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밀양시 농업기술센터 농정과 최병욱 농수산 담당 연결돼 있습니다. 네, 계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밀양시청 농업기술센터 농정과 농수산 담당 최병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계장님, 이번에 밀양 사과 농가의 낙과 피해가 컸는데요. 규모가 어느 정도였습니까?
예, 올 이번에 피해가 전체 어, 백구십삼 헥타르 피해 있었는데 산내면 쪽에 사과가 백팔십팔 헥타르로 산내면 쪽에 낙과 피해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농가 상심이 상당히 크셨을 텐데 농작물 재해보험 약관에 적용되지 않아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상길이 열리게 됐다고요?
예, 이번 금번 낙과 피해는 산내면에 사과 낙해가 시-, 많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밀양시에서는 경상남도와 농림축산식품부 그리고 엔에이치농협 손해보험 경남지역본부에 공문으로 재해보험을 적용할 수 있도록 그 문서를 발송하여 협조를 요청하는 한편 농업기술센터에서도 사과 낙과의 원인이 저온에 기인한, 어, 분석한 자료를 엔에이치농협 손해보험 본사의 현장 확인팀인 손해평가사에게 설명을 하는 등 보상 적용을 요청했습니다. 특히나, 어, 조해진 국회의원과 박-, 우리 밀양시장님께서 적극 나서셔서 사과 재배 농가와 농협, 관계협회 등과 간담회를 갖고 피해 현황과 피해 농가의 의견을 수렴했으며 그 결과, 어, 손해보험사에 농가 보상이 될 수 있도록 요청을 해서 보험사로부터 최종 그 이상 저온에 의한 자연재해로 인정받아서 보험을 그 보상받도록 그 결과를 이뤄냈습니다.
네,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많은 분이 신청하셨겠지만 혹시 아직 신청하지 못하신 농가를 위해 보상받을 수 있는 신청 방법 알려주시겠습니까?
지금 기존에 그 산내면이라든지 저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한 농가께서는 산내 농협 또는 저 남명 지점에 가서 저 피해 신고를 못하신 농가에게는 지금이라도 그 산내 지점 또는 남명 지점에 가셔서 피해 신고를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후변화나 이상기온으로 인한 농가 피해 소식을 종종 듣게 되는 요즘인데요. 끝으로 지역 농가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앞으로 향후 그 기후 변화와 이상 저온에 대비해서 농업인 여러분께서는 농작물 재해보험을 꼭 가입하셔서 안심하고 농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을 적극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병욱 밀양시 농업기술센터 농수산 담당이었습니다.